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가벼운 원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수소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이 수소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연소하더라도 공해 물질을 내뿜지 않아 무공해 에너지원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수소가 피로해소로부터 질병 예방까지 된다고 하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수소 전문가를 우리가 만나봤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시죠.
수소를 이용한 다양한 아이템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곳이 있어 화제다. 지금 트렌드 핫이슈에서 만나보자. 무공해 에너지 수소, 활성산소 없이 건강 지킨다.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는 체력. 그 원인은 바로 격한 운동, 과식 혹은 스트레스로 인한 유해활성산소 때문이라는데, 그런데 특별한 아이템으로 유해활성산소를 줄이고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한 사람이 있다.
예, 바로 이 수소수 발생기로 만든 수소수를 이용해서 활성산소를 줄이고 있어요.
지구상에서 가장 가볍다고 알려진 기체 수소를 먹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수소수기. 용존 수소 농도가 천 피피비에서 천이백 피피비로 일반 생수보다 수소 농도가 월등히 높을 뿐만 아니라 입자가 작아 특유의 가벼운 끝맛이 일품이다. 또한 채소를 씻을 때 사용하면 신선도가 살아나고 식물에 뿌리면 성장을 촉진하고 생기가 돈다고 한다.
예, 물 삼킴이 좋아서 일반 생수보다도 더 많이 먹게 되고요. 또 수소수를 세안할 때 사용하는데 피부가 더 부드러우면서 매끈해졌고 화장도 잘 받지만 탄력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수소를 섭취하고 있다는 분도 있다.
제가 혈압이 높아서 혈관 근육 이완제를 찾게 됐는데요. 그러다가 마그네슘도 가득 들었고 또 칼슘 보충도 되는 다기능 캡슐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캡슐형 제품. 마그네슘과 함께 칼슘을 보충할 수 있고 항산화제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셀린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건강 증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얼굴 다리가 자주 부었는데요. 부종이 사라졌고요. 피곤하면 눈가, 입가가 자주 떨렸는데 그런 현상이 없어졌어요.
우리나라에서 흔히 접할 수 없던 수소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회사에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다.
네, 저희 식용수소연구소는 식용수소, 즉 수소수와 수소 건강식품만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량으로 수소를 발생하는 건강식품을 제조 공급하는 미국의 회사와 제품을 공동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몸속에 산화된 활성산소를 수소와 결합시켜 물로 변환한 후 배출시키는 원리. 수소를 더욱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캡슐 형태의 식품을 개발하게 됐다고 한다.
활성산소는 원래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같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반드시 필요한 면역 시스템의 일환입니다. 그러나 과잉으로 발생된 활성산소는 오히려 우리의 세포와 디엔에이를 상하게 하고 노화를 진행시킬 뿐만 아니라 대부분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마그네슘, 식물성 칼슘, 그리고 셀레늄 이 세 가지가 포함된 건강식품은 장시간 동안 수소가 대량으로 발생돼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이 건강식품은 복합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마그네슘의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서 혈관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부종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칼슘 보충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성분으로 셀레늄이 있는데요. 이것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수소는 세포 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켜 면역력을 키워주고 유해 활성산소 중에 가장 독성이 강한 하이드록실 라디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소 관련한 책을 수십 권 집필할 만큼 오랜 기간 동안 수소 하나만을 위해 연구에 정진한 양은모 대표. 그의 연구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고.
식용수소는 아무리 많이 섭취해도 해가 없는 물질입니다. 수소수를 보다 간편하고 편리하게 마실 수 있도록 휴대용으로도 개발할 생각입니다. 또한 수소 발생 건강식품은 천문학적인 고가의 특수설비 문제로 아직은 국내에서 제조가 불가능하지만 미국과 일본과 유럽에 대량으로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소수와 수소 건강식품으로 전 국민이 건강백세를 누리는 그날까지 식용수소에 대한 연구를 계속할 생각입니다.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알려진 식용수소. 우리도 이 간편한 방법을 통해 몸속 유해한 활성산소를 없애고 건강을 지켜보는 건 어떨까?